야, 지금 녹화 중이십니까?
이쁘게 나오나?
<laughs> 한번 좀 그 사전에 좀 테스트 해보고. <laughs>
저도 혹시 <laughs> 네, 저 버거인지는 몰랐어요.
아, 그렇죠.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와서 보니까 너무 근사해요. 예, 옛날 그 시골 마을 창고 같아요.
네.
이거를 이제 언제 고쳐서 언제 시작했죠?
어, 저희가 처음에 들어오게 된 거는 이천 작년 저희가 모든 비밀번호가 이제 여기 들어온 날짜인데 오월 이십사일 정도에 들어와서 네.
음, 오월 이십사일 날 문을 연 날인가요, 그날?
아니요, 아니요. 이제 저희가 이 동, 이 마을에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저희 집을 산 날.
준비하러. 음, 음.
산 날.
아, 오월 이십사일.
네.
일 년도 안 됐네요, 그러면.
네, 네.
음,
그렇고 그 전에 이제 이 창고는 계약을 했었었고요.
음. 계약은 언제쯤 하셨어요?
그래서 한 사월 중순쯤 한 것 같습니다.
사월 정도.
그러면서 집이 없이 없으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자다가 어, 그때부터 이제 시월 오일 오픈하기 전까지 계속 저희가 이제 공사를 한 거죠.
음, 음. 오월부터.
예.
아, 공사비 얼마? 이, 이거 창고는 어떻게 한 거예요? 그냥 산 거예요?
아니, 임대했습니다.
아니면 임, 임대, 임대한 거예요?
여기 마을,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마을 이제 그 텃밭, 밭, 텃밭의 밭의 주인이시기도 하시고 이 마을의 지주이시기도 하시고 이런 분한테 임대, 마침 여기가 미국 창고 쓰고 있던 거를 제가 혹시 여기 들어와서 이걸 좀 사용하고 싶은데 해도 되겠냐 했을 때 선뜻 좋다 하고 싶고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네. 아, 음, 음. 어, 임대료는 실례지만 어느 정도?
그 제가 어른이 밝기 좀 그러셔서 그 상상받지 못할 도시에서는 네네네 네 굉장히 낮은 금액으로 했고
아, 아, 굉장히 좋은 가격. 그렇게만 알고 계시네요. 예, 그리고 그, 뭐, 연, 아니면 몇 년 이렇게
오 년, 십 년 일단 했습니다. 오 년 플러스 오 년.
십 년, 오 년 플러스 오 년 정도.
예.
이렇게 하고 이제 공사하는데도 비용이 꽤 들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것도 이제 뭐 우선은 우리, 우리 저희가 여섯 명 안에서 우리끼리 해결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제 뭐 은행 빚을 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투자를 해가지고 하고 있는 거고요.
어, 네. 시월에 그러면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십일월, 십이월 한 반년 정도 진행했을 텐데 지금 마이너스는 아닌가요?
네네네.
어때요? 이렇게 하루.
어, 최근 들어서 지난주부터는 목요일, 월요일 빼고는 제가 목, 금, 토, 일, 월, 오일 장사를 하는데요. 화수 쉬거든요.
음, 음. 아, 화수 쉬고.
네네. 주 오일제인데 저희도.
네.
근데 최근 들어서는 뭐 목요일, 그러니까 월요일 빼고는 거의 다 조금씩 사-, 손님이 기다려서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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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서서.
네네. 웨이팅에.
우와, 정말요.
네네네.
<laughs> 되게 그러면 오시는 분들은 어떤 분? 동네 어르신들
초창기에는, 어, 제가 이렇게 비율을 보면은 한 하동 국민이 이십오 퍼센트, 진주가 이십오 퍼센트, 그 외에 이제 사람들이 한 오십 퍼센트, 부산, 뭐 광양, 뭐 전 다 해서 멀리서는 강원도도 오시고요.
이십오 퍼센트. 예. 일부러.
예, 일부러.
그러니까 여행차
여행차 왔다 오신 분도 계시고, 제가 최근에 이제 방송을 좀 타면서 저희 보러 왔다는 분들도 되게 조금 있으시고.
음. 단순히 그러니까 버거를 먹는 것보다도 이제 비즈니스 연구도 하고 인터뷰도 하고 여러 가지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함양에서 한 스무 분 정도가 와서 이제 사례 발표라든가 이걸 좀 듣고 싶다 라고 오시고.
함양에서.
네네.
정말. 여기서 주로 지금 <laughs> 이, 이 지금 김경호 선생님과 여섯 분이 하시는 이, 이 가게 이름은 뭐, 뭐죠?
네. 제가 이게 고하인데요.
고하.
네.
아,
하동군 고전면 고하리고요.
아, 아,
여기가. 근데 이제 이제 그 이니셜이 O자는 소문자로 들어갔는데 하동으로 가자.
아,
고하동.
아.
그래서 이제 고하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하, 하동으로 가자.
네네네. 네네. 그런 이제 네.
이렇게 하동의 하, 또 고하리의 고, 또 고하리의 고하.
네. 맞습니다.
아, 오면서 보니까 또 하동 읍성 자리에 아, 이 읍성이 말하자면 옛날로 말하면 하동의 원조, 원래 하동이 있던 곳.
여기 바로 뒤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읍성이 그 도시라는 뜻이기도 하고,
네네네.
그 하동의 이 중심지를 지금 딱 차지하신
중심지였죠, 여기가. 현재 지금은 없어지겠지만 모든 군단이나 읍단위의 가장 중요한 장터가 일육일장인데 하동에는 일육일장이 없습니다, 현재.
일육일. 아,
왜냐하면 이곳 배들이 장터에 일육일장이었는데 그곳이 사라졌습니다.
아.
그래서 하동 읍장도 이삼, 이칠, 이육, 이칠장이에요, 이칠장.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오리지널 장터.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여기에 장이 사라지니까 하동군 전체에 일육일 장이 없어져 버렸어요.
네네네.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저희도 들어와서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읍성과 그런 이제 이야기를 깊게는 모르고 얕게는 들-, 알고 들어와서 이게 조금 공부해가고 있지만은 그런 거를 조금 복원시켜보자, 우리 나름대로.
음, 음, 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동의 하동 읍성 자리에 장이 다시 부활한다.
네네네. 네.
<laughs> 제가 듣기로 이제 여섯 분이 굉장히 단단하게 그 수익도 겐분의 하시나요?
네. 네네네.
뭐 계급 없어요? 사, 사장님, <laughs> 과장님, 팀장님.
계급 없습니다. 리더니, 그러니까 이 어떤 버거집의 리더는 있죠. 버거집을 끌고 나가야 되는 리더.
예. 아, 아,
그런 게 있다면 저는 이제 또 제가 제 영역의 리더인 거고,
아. 어, 어떻게 리, 어떤, 어떤 영역들로
지금 현재로는 이제 햄버거집 있고요.
아, 버거집을 끌고 가는 리더.
네네.
그분은
음식점, 카페와 햄버거. 또 하나는 숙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네네네.
아, 아, 숙박도 좀 하고 계시고. 아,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그 이런 사업을 이제 앞으로 조금 넓혀가 확장시키기 위해서 그런 이제 행정과 함께하는 그런 이제 영역이 있고요.
여러 가지 영역으로 지금 시작 단계인데.
네, 처음에는 저희가 선택과 집중을 하자 해서 이 비투씨 사업, 우리가 굳건하게 서려면은 이런 사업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걸 하나 하자라고 시작했고, 다행히 저희 멤버 안에 그걸 잘하는 멤버가 있었고요.
음.
그래서 햄버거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조금 이제 이것도 안정되고 카페도 안정되고 스테이 고하리도 조금 안정되기 시작하니까는 그럼 이걸 우리 같이 좀 확산시켜보자. 그래서 마침 운 좋게 이제 뭐 아직 된 건 아니지만 이제 뭐 행안부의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이나 이런 것들 좀 연계시켜보자 앞으로는 그러고 있고요.
지금 그런 구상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온 것 한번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고, 지금 짧게 지금 단기간에 하고 싶어 하는 일.
음, 뭐 지금까지 해온 거는 어 처음에는 이제 하동군의 이제 지원을, 프로그램 사업 지원을 좀 받아서 하동 청년을 만들어, 만나가는 이제 청년 유랑단이라서, 네, 이제 뭐 구름마라고 하시겠지만 구름마의 사업인데 제가 좀 이제 단장이랑 이런 그 자리 맡아서 하동 청년 좀 만나봤고요.
청년 유랑단.
그러면서 이제 이런 봉사를 했고, 그래서 세 가지 하드웨어가 생겼습니다.
음.
고하버거, 카페고하, 스테이 고하리.
카페 고하도 요,
여기 바로 옆에 지금 좀 완전 다른 분위기인데요.
아,
여기는 조금 이제 햄버거와 이런 이제 서양식이 있다라면은 카페 고하리는 좀 완전 자연.
어.
그래서 햇살도 천장도 투명하게 해서 하동 읍성의 어떤 그 햇살까지 받아서 기운 받아 가셔라 라는 거고, 저기 이제 로고가 이제 하동 읍성 푸조나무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그리고 이 스테이.
스테이 고하리인데, 리는 저희의 개념은, 저는 이제 저희가 이제 리의 개념을 좀 다르게 해석해서 고하리의 최소 단위 리, 이제 읍면 단위 리도 있겠지만은 re가 이제 replace, reuse 이런 개념도 있습니다.
음. 알위.
네네네네. 그래서 그 운영한 누나의 그 기본 마인드가 제로 웨이스트라든가 사람과의 관계라든가 그런 이제, 그리고 집을 원래 비어있던 집을 재활용한다거나 그런 걸 해서 원래 빈 집을 조금 이제 집 주인이 조금 리모델링 해놓으셨던 걸 제 아내만 싹 바꾸고 겉에 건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재활용도 많이 하고 이제 replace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을 좀 기본적으로 가져가자는 게 세 번째 저희 하드웨어예요.
현재는 그 세 가지.
네, 하드웨어는 세 가지 있습니다.
버거하고 카페하고 그다음에 그 스테이, 스테이 고하리하고.
네, 카페랑 스테이 고하리. 네.
스테이 고하리는 저 몇, 몇, 몇 명 정도 동시에
어, 총 서른 평의 이제 그 대지고요. 그 열아홉 평의 이제 안에 건물이 있는데 그 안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네, 그래서 최대인 오 인까지 하고요. 그래서 지역 주민에게 피해가 좀 덜 가기 위해서, 너무 많이 오면 시끄럽게 하기 위해서, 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오 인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그러면 그,
그리고 지역 주민들도 지금은 처음에는 이제 집을 안 내놓으시다가 이제는 하나둘씩 저희한테 내놓으시는 것 같아요. 이 집 한번 써볼래? 라고 해서 이제
그 처음에 주민들하고 제일 처음 만나는 건 어떻게 했어요?
네.
어느 분하고? 그 창고도 이제 구해야 됐고, 이곳에 이제 들어오겠다라고 마음을 먹을 때도 이제 누군가하고 여기 계신 분들하고 만나셨을 텐데, 그 첫 만남은 어떻게?
네. 완전 첫 만남은 중개사 통해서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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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근 중개사 가서 이 마을에 뭘 좀 알아봐달라라고 했고요.
예.
그래서 여기 주인이 만났고요. 여기 주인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니까는
굉장히 이렇게 좋게, 좋은 가격으로 써라.
네네네네. 근데 좋은 가격으로 이게 그 아버님 되게 열정적이셔서 한번 해봐라.
<laughs> 이렇게.
근데 걱정 되게 많이 해주셨죠. 이게 사실 여기가 굉장히 이렇게 외진 곳이고, 그 가끔가다 햄버거를 드시고 오신 분도 아야 거기 햄버거가 내가 하동 사람인데 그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가?
외진 곳이다.
이게, 이게 되게 많이 그러세요.
아, 아.
여기까지 와서도 예, 그러시고. 그리고 하동 사람이 어르신들도 하동 읍성 안 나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여섯 분이 같이 이렇게 하시게 된 계기는?
음,
뭐 고향 친구입니까? 아니면 언제 뭐 사회에서 만난?
사회에서 만났고요. 네, 다들 이제 공통적인, 가장 공통적인 큰 단어를 뽑아 하면 게스트하우스라는 개념이고요.
아,
네, 하나씩 전부 다 저도 대구에서 게스트하우스 운영했었고, 게스트하우스 운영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다 계세요.
아, 아. 언제 처음 만났어요?
다들 조금씩 달라요. 저는 만약에 가장 늦게 만난 친구는 작년 남미 여행할 때 한 삼십오 일 정도 여행하면서 같이 여행했던 친구가 가장 늦게 들어온 친구고, 그 외에는 한 못해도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하시는 분들 그냥 띄엄띄엄 알고 있었던 내 영역에서.
각자 각자 있던 분들이 이제 이렇게 우리가 모임 한번 가자.
네. 코로나 덕분에 그거는 네.
아, 아, 그 계기는 코로나였구나. 그럼 작년에, 작년 초 무렵에 이제 그러면, 음,
코로, 네, 그래서 그죠. 관광이란 게 가장 코로나에 직격탄을 받았으니까는 그럼 조금 다른 상황 모색해보자 라고 했을 때 광, 앞으로 지속 가능하게 우리 할 수 있는 게 뭘까?
음.
귀촌, 촌생활 하면 이게 뭐 하동 있는 데 가볼까 해서 와서 차리게 된 거죠.
그러면 코로나는 이 저 감염의 우려가 있으니까 일단 격리, 그리고 모이지 마 이럴 텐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직격탄을 받은 여섯 분이 각자 도생을 찾지 않고 뭉쳐서 뭘 해보자.
네. 네네네.
그게 저는 우선 왜 그랬을까. 그 다음에는 각자의 자리가 아닌 다른 곳으로 함께 가자고. 이제 이거잖아요, 지금. 그리고 그 함께 갔던 곳은요, 하동의 고하리고.
네네네. 네.
그, 그 생각은 어떻게 하세요?
어, 첫 번째는 요즘 사회에서 가장 이슈인 게 일 인 가구 세대인데, 이 일 인 가구 세대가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굉장히 많은 단점은 사회적 이슈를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이슈를 뭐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사회적 몸으로 체험하다 보니 한번 같이 살아보자 라는 거고, 그래서 저희 집도 지금 같이 살고 있습니다.
음.
집 한 방 네 개에.
다 지금 일인들이죠. 다 그런, 아, 아, 아.
아닙니다. 결혼한 사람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같이 부부가 같이 내려와서.
네네네.
아, 근데 어쨌든 공동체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네네네.
공동체 주택이요.
네네.
공동 생산, 공동 소비.
네네네.
제가 저 인상적이었던 게 저 어디죠? 장고도? 장고도라는 섬이 있는데 거기에 그 어촌 마을에 그 어촌 젊은 계장님이 처음에 이제 그 개장을 시작하시면서 주민들을 설득해가지고 그 시골 어촌에 어르신들이 많고 젊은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이제 뭐 저 양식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그 소득이 소득원이 다 제각기 다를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거기가 그 공동 그 수익을 균등하게 나누는 방식을 오래전에 시작을 했고, 그거를 보고 이제 젊은 상대적인 젊은 층들이 불만이 있었어요.
음.
우리가 훨씬 더 많이 일을 하는데 왜 똑같이 나누냐 이래가지고 그래 그러면 다시 바꾸자.
네. 음. 네네네.
각자 각자 저 번 만큼 나누 가져가는 걸로 하자 해가지고 그렇게 바꿨어요.
네.
바꿨는데 그렇게 바꿔놓고 몇 년 해보니까 그 전보다 전체적인 마을의 소득이 줄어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서 다시 돌아왔던 거예요.
네네네. 네.
그래서 지금은 n분의 일로 하고 대신에 이제 마을에 들어온 것은 이십 년인가 지난 사람들에게만 그 자격을 준다고 하는데 여기도 그렇게 그런 어떻게 보면 공산주의?
네네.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좀 격하게 이야기하면 공산주의라고 저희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렇지. 어. 근데 그런 생각을 누군가가 이제 제안을 하셨을 테고 여섯 분들이 다 뭐 동의를 하셨을 텐데 혹시 거기에 뭐 이견이 있거나 그 과정은 어떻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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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은 싸움이 있었고요.
음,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싸- 그러니까 함께 사니까는 저녁을 먹고 아침을 먹다 보니까는 그 싸움이 계속 지속되면서 이게 맨날 이렇게 울고, 울고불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웃게 좋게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니까는 이슈에 대한 끝은, 이슈의 중간은 굉장히 많은 어떤 이야기가 있겠지만은 끝은 마무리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있, 있지만 아, 아, 아,
그래서, 어, 투자를 모든 사람이 균등하게 한 건 아니거든요.
음, 예,
그래서 누군가 나면 손해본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 그리고 햄버거 집에서 모든 사람이 균등하게 일하진 않습니다. 누군가 빵을 만들어야 되고, 누군가는 저는 뭐 행안부 사-, 발표를 하러 가야 되고, 그렇게 했을 때 뭐 참여소득, 기본소득 이런 단어를 빼고 그냥 왜 우리가 어떻게 사람을 의심하지 않고 저걸 똑같이 나눠 가지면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누군가 똑같이 일을 해 라는 걸 믿어줘야 된다는 거고, 그렇게 했을 때 그걸 믿어주려면은 공동분배를 하자.
예, 음,
그리고 모두 일, 같이 일을 하자.
음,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나왔다 일을 하더라도 거기서 나온 수익도 여기다 넣는 거고, 햄버거 수익도 여기다 넣는 거고, 그럼 똑같이 분배되면은 내가 어디 가서 일을 하든 여기서 어디 가서 하든 똑같이 나눠가니까 서로 의심하지 않고 파이팅 있게 더 응원해 줄 수 있지 않겠나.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아이들을 누가 직접 제안했어요?
어, 최초에 내려온 사람이 저랑 이제 그 여기 부부 세 명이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저랑 이제 그 남자 한 분하고 둘이 같이 의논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똑같이 우리가 뭘 했다 생각하지 말고 똑같이 가져가줘라. 그러나 그 시스템을 조금씩 다듬어지기 시작하는 거고, 그래서 다음 이제 저희가 저희 개념으로는 여기 사시는 분 원주민이라고 생각하시면 영 세대, 저희가 일 세대, 일 점 오 세대, 이 세대, 이 점 오, 삼 세대 생겼겠지만은 한 일 점 오 세대까지는 어떻게 하겠다에 대한 계획을 조금 세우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신뢰 기반이네요.
어, 어, 네, 그러니까 저희는 네, 네, 네,
마치 그 뭐 회사일 수도 있고 어떤 뭐 공동체일 수도 있고 거기에서 서로가 서로를 믿고 내가 어, 묵묵히 내 일을 열심히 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결국 또는 나에게 득이 될 거다 하는 그 믿음이기도 하고 지금 그럼 같이 한 집에 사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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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섯 분 아마 이제 부부가 있으니까 더 식구들 많을 텐데 한 집에 같이 기거까지 하니까 그러니까 같은 곳에서 일도 하고 같은 곳에서 또 잠도 자고 먹고 살고 하다 보니까 파토가 나면 안 돼.
이 층 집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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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먹고 살고, 네,
<laughs> 그러니까 어, 논쟁은 치열하게 하되 늘 결론은 내려야 돼.
<laughs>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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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파국으로 갈 수는 없으니까. 그런 점에서 함께 산다는 게 그런 어떤 이 공동체의 파국을 막는 완충장치?
네,
뭐, 뭐 그런 역할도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함께 산다는 게 굉장히 저희한테 중요한 자산이고 시간인 거죠.
놀러 와서 함께 살면 되겠다.
저희도 지금이 좋아요.
<laughs> 지금이 좋아.
네.
어, 아니 근데 굉장히 이거는 그 의미 있는 실험 같아요.
어, 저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장고도 실험하고 이렇게 좀 같이 좀 연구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연령층들은 어떻게 돼요? 같이 하시는 분들?
연령층은 제가 일단 제일 막내가 서른넷 이 정도고요.
음. 아,
제일 많은 형님이 쉰.
오십부터 삼십 중반까지.
네. 네네네.
여기 내려오신 뒤로 어떤 변화를 어떻게 느껴요? 그 대부분 이제 저 여기보다는 도회지에서 살, 살아, 살다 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시골로 내려와서 하동 고하리로 내려와서의 삶이 크게 변한 것들이 있다면,
뭐 제 고향, 그러니까 저는 운전하기 되게 싫어했는데 고향이 대구다 보니 두 시간 운전하는 이런 이제 이런 점은 그러니까 부모님 만나러 간다는 그런 이제 시간이 늘어났다는 거 외에는 뭐 그리고 한 번씩 서울 와야, 와야 될 때 서울의 교통편이 조금 불편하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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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이런 거 외에는 혹시 뭐
음, 음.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우리 이제 김경호 선생님.
그냥 눈 떴을 때 직장이 가깝고 그냥 걸어 터벅터벅 걸어갈 수 있고요. 그 눈 떴을 때 이런 이제 어마무시한 풍경들이 제 앞에 있는 거고, 예. 그런 것도 제일 좋습니다.
또 다른 분들.
형, 뭐 이런 말도 하세요. 그 형님 중에 한 분은 눈 떠서 혼자 산다라면은 그냥 티비 본다거나 아무 그냥 어떤 노이즈가 있을 건데 누군가를 만나야 되니까는 그냥 웃고 떠들고 하는 거죠. 그런 것도 좋다 하시고, 또 어떤 한 분이 하셨, 하셨던 말은 <clears throat> 도시에서는 이틀을 즐기기 위해서 오 일을 희생해야 되는데 시골에서는 오 일을 즐기기 위해서 이틀만 희생합니다.
음.
문화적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말도 하시고,
아, 아, 그렇죠. 크게 그룹 명칭이 뭡니까? 이 세 개를 아우르는
어, 자주협동조합이라는 법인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주 만나자, 자주 보자, 네, 이런 자주의 개념도 있고, 스스로, 스스로 작자 살죽자, 청년들이 스스로 살아가는 모델 한번 만들어보자, 뭐 이런 개념도 좀 있습니다.
자주협동조합. 아, 스스로 자주협동조합.
네.
자주협동조합 고하?
네.
<laughs> 말하자면 오늘 이제 이렇게 일부러 오신 거고.
네, 오늘 <laughs>
아니, 여자친구인데 그 이제 하동 이제 칠곡이라는 곳은 칠곡이라는 곳도 도시 이게 시골이긴 하지만은 일적으로 있는 그런 곳과 여기 오면은 이제 뭐 제가 일을 많이 시키긴 하는데 와서 누리는 것은 조금 다르지 않나라고.
아, 음. 아, 아, 음, 아, 아직 결혼 안 하셨고.
네네네.
<laughs> 조만간.
그러니까 뭐 어제 인터뷰할 때 제가 가장 최근에 있어서 이슈가 일 호가 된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한테 묻- 묻길래 하동 읍성이라는 곳에서 제가 결혼식을 올리면은 그게 가장 나한테 올해의 이슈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아, 아, 멋있겠다. 예, 예.
그래서 읍성에서 결혼식하고 여기서 마을 주민과 뭐 제 개인적 몇 분 각자 지인과 이런 어떤 잔, 말잔치를 이곳에서 한다면은 저희도 의미도 있을 것 같고 주민 어르신들도 결혼식이라는 게 여기는 굉장히 없었던 지 오래됐거든요.
어, 예. 예.
되게 좋아해 주실 것 같다.
시골 마을에서 결혼식이 있고 시골 마을에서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고 이러면은 그게 저는 대한민국이 살아나는, 제 그 예전에 카, 카톡에 이렇게 명함에 이렇게 소사영감이 쓰는 것처럼 예전에 그렇게 썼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시골, 어, 폐교된 시골 학교가 다시 문을 여는 날 나는 들판을 뛰면서 춤을 추리라. <laughs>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가장 아프고 슬픈 현실이 지방 소멸, 이제 코앞에 닥쳤다는 거죠.
아, 맞습니다.
이 지방을 살리는 유일한 길은 젊은 사람들 또는, 어, 직장 생활하러 대도시에 살던 사람들, 이제 정년을 한 사람들이 굳이 대도시에 또는 수도권에 남아있지 않고 시골로 내려와서 거기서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살고 사람들이 늘 이렇게 오고 가는 그런 곳이 됐으면 참 좋겠다 싶은데, 우리 저 김경호 선생님을 포함한, 어, 육 인조, 어, 그 대단합니다.
아,
혹시 그 우리나라에 이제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같은 생각, 비슷한 생각으로 이렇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지 알고 계시는지, 또는 그분들과 교류를 하고 있는지.
네. 예, 저희는 청년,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청년적인 활동이라든지 문화적 활동인 걸 좀 해가지고 청년 연대들이 조금씩 쭉 만들어졌거든요.
네.
근데 이런 대표적인 청년이 어디 있어라고 한다면 뭐 가, 바로 가까이 남해 이제 팜프라촌이라는 데도 있고요.
남해.
네. 또 제주도에는 대구에 있다 내려간 이제 글로벌 제주문화협동조합이라고 해서 거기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청년.
제주시에서 있나요?
제주 서귀포, 서귀포 쪽에 있습니다.
서귀포 쪽에서.
네. 있고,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린 이제 행안부 사업에 이제 지원이 청년 마을 만들기라는 지원, 지원이 백사십사 개를, 백사십사 개 도시에서 했다랍니다.
네. 아.
자치단체에서. 근데 그 중에 이제 정말 많은 것들을 골라내긴 해야겠지만은 그래도 스무 개 정도, 그 백사십사 개 스무 개 정도는 의미 있는 일들 다들 자리에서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죠. 제 기억나는 데는 저 공주 같아요. 공주에도 예, 봉황제하고 그다음에 저 서, 서동민 저 책 서점하는 분하고 그다음에 저 그, 그, 그 멤버들도 보니까 그 독서 모임에서 이렇게 서로 알게 되더라고요.
봉황제, 정은빈 선생님. 네. 음,
그래서 서동민 선생하고 그, 그 당시에는 여자친구, 그 다음에 봉황제 하는 누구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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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 권호상 선생 대표.
어, 그 선생님.
이분들이 다 지금부터 한 오, 육 년 전에 어, 우연히 교육을 주제로 하는 이 독서 모임에서 처음 만난 사람들이고, 권호상 대표가 이제 봉황제 한옥사스 게스트하우스 여니까 서동민 선생도 아, 나도 우리 저 지방에 내려가서 서점 열고 싶다 이렇게 돼요.
음,
둘 결혼하시고, 근데 서점이 지금 공주 원도심에 뭐 다섯 개, 여섯 개? 서점도 씨가 지금 들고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나머지 뭐 식당이나 카페나도 뭐 물론 많고, 그래서 이 제민천 마을 스테이가 굉장히 요즘에 활발하고, 그 다음에 또 이 퍼즐랩이라고 이제 공유, 공유 사무실도 하시고, 그러니까 요 세 분, 이병 선생, 이 세, 세 사람의 만남이 다 그, 그 독서 모임에서 바뀌어서, 그래서 한번 그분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좀 서로 연, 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퍼즐 네네. 어,
연락하시면.
고황제 쌤하고는 이제 필요하면 제가 한번 요청드려서 이제 한번 뭐 마을 투어도 다니기도 하고 이제 그래서
음, 잘, 잘 아시고. 네. 제가 또 유튜브로 아직 저 오백 명밖에 안 되지만 오늘 또 열심히 홍보해가지고 또 더 많은 분들 찾아오시도록 저도 <laughs> 이 저 고하버거의 통신원 또는 홍보 요원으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laughs>